엎어서 나봉이 형한테 등짝 맞음.
넣어볼게요. 자, 넣어서 잠깐만 이쪽으로 넣어야겠다. 이쪽으로 넣을게요. 네, 이쪽으로 넣어서 스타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자. Let's go. 아, 근데 시원하다 손이. 시원해 시원해 시원해.
더 많은 걸 기대했건만.
오케이. 자,
다이소에서 큰데야 2,000원에 팔아요. 유.
뭐야 왜 이래? 아, 내 시작 버튼 눌렀어. 잘못 눌렀어. 오케이. 자, SD 연타, SD 연타, D 연타, D 연타. 오케이 오케이, 좋아. D 연타. 오케이, 좋아요.
아이트님 태풍 슈퍼채팅 2,000원 고마워.
야, 물 찰랑찰랑 거리는 거 보이지?
근데 같이 하죠. 형 이거 다 보고 따라하다가 감전사고 날 것 같아요.
물 찰랑찰랑 거리는 거 보이죠? 그렇지. Overlord. 그렇지. 야, 갑자기 감전되면 방송사고 나냐고? 그러면 나봉이가 나 빠따로 치겠지. 물 찰랑찰랑 찰랑. 응? 아니, 이거 완벽 방수 제품이라는데 뭐, 어? 야, 혹시라도 나 진짜 쓰러지면은 바로 119 좀 부탁합니다. 좋았어. 딴 따라라란 따라라란 따라란. Overlord. Overlord 연타합니다. 아이, 감전 안 돼. IP68이에요. IP68. 예? 완벽 방수 제품이기 때문에 난 한번 실험하는 거야. 좋았어. 그리고 키보드에 들어오는 전류는 약해요, 여러분들. 예? 나 왜 overfull 했냐? 나 왜 overfull 했지? 지금 드론 열심히 찍고 있거든요? 물 떨리는 거 보이죠, 여러분들? 오케이, 좋았어. 물 오지게 떨었고. 자, 여기서 바로 가스통 지어주면서 one hatchery mutalisk로 갑시다. One hatchery hydralisk. 오케이. 자, 그리고 이거 모드를 좀 바꿔볼게요. 누를 때마다 불 들어오는 걸로. 누를 때마다 이렇게 전기 지짐이 가는 걸로. 그렇지. 그렇지. 누를 때마다 전기 올라오는 거 보이시죠? 오케이, 좋아. 스페이스바 누르고. 야, 근데 부력에서 게임하니까, 야, 키보드 누르는데 좀 힘이 많이 들어간다. 야, 부력 속에서 게임하니까 키보드를 누르는데 손이 좀 많이 가요. 일단 저글링 찍자, 여기서. 그래서 부력 속에서 게임하니까 이거 APM이 좀 떨어집니다. 여러분들 이해 좀 해주세요. 예. 오케이. 자, lair 갑시다. Lair. Lair 갑시다. 자, lair 가면서 저글링 러쉬, 저글링 라오시 준비하고요. 오케이, 좋았어. 자, 아, 뭐야, 상대 구드론이네. 개 나이스하잖아 이거. 잠깐만, 일단 hatchery 번호 지정부터 해야겠는데. 4번. 4번 번호 지정하고 랠리. 아, 뭔가 많이 온다. 많이 온다. 많이 온다. 4번? 4번? 아, 지금 본질에서 sunken 박아야겠다 그냥.
오케이, 좋았어. 단축키가 잘 안 눌려, 사실. 부력에, 아, 나는 지금 게임을 뭐 부력이랑도 싸우고 있고 장난 아니야.
채팅 슈퍼채팅 2,000원 고마워. 근데 더 싸줘.
뭐야, 구드론 앞마당이라고요?
10분 후 현신 사이오닉스톰 보겠다. 흥미진진.
일단 여기서 바로 sunken. 바로 sunken 가면서. 바로 sunken 가면서. 오케이, 상대 본진 들어가고. 오케이, 좋았어. Go! 따! 어떻게, 어택 땅. 오케이, 오케이. Spire 여기다 지을까요? 그렇지. Overlord 하나? 오케이, 좋았어. 아, 이거 보면서 눌러야 돼, 단축키를. 이게 애니멀의 느낌인가? 키보드를 보면서 눌러야 돼요. 애니멀의 뉘앙스, 애니멀의 느낌. 자, sunken을 여기 좀 하나 더 지을게요. 그렇지. All zergling 찍고 있거든요, 상대. 1번 번호 지정해놓고. 그 다음에 여기다 원, 여기다가 BC 한 개 더. 자, 뺍시다, 이제. 오케이, 좋아요. 달달해, 달달해. 상황 나쁘지 않아. 홀드. 오케이, 오기만 해봐라. 오케이, 여기서 이제 아, 바로 spore colony 받고 있구만.
터미너토리스님 채팅채팅 슈퍼채팅 2,000원 고마워.
오케이, 좋았어.
근데 더 싸줘.
Mutalisk 찍읍시다.
운장이형 감전돼도 양동이에 있는 물 같은 걸 끼얹으면 된다고 이승탈출 넘버원에서 봤어요.
예? 양동이에 물을 끼얹는다고요? 일단 Mutalisk 찍고. 야, 거의 이긴 것 같은데 이제? 아, two sunken만 박을걸. 3sunken 괜히 박았네. 아, 왜 가스 도락해? 왜 가스를? 가자. 이거 좀 돌려야겠어. 돌려야겠어. 어우, 됐어. 아, 됐다. 이제 좀 편하네. 아. Hatchery, 본진, 본진. 4번. 1, 2, 3, 4. 오케이, 4번. Mutalisk 찍고, Mutalisk, Mutalisk 찍고, Mutalisk 찍고, Mutalisk 찍고, 그렇지. 야, Overlord 뭐하냐? 와, 실화인가? 이 Overlord? 아니, 뭐하냐, Overlord 방금? Overlord 어딨어? 그래. 그렇지. Mutalisk 찍고. 아, 저글링 여기로 달리자. 여기로 달리고, 이거 two spore 같은데? Sunken을 박아버리네, 저기. 제법인데. 자, 이제 여기서 저글링 바로. 저글링 바로 하고, 1번의 번호 지정 합류. 1번의 번호 지정 합류. 뭐야? 1번 어딨어? 1번. 그렇지.
2번. 오케이. 뮤탈리스크. 나 근데 키보드 자판 간의 거리가 이렇게 멀었구나. 오케이. 여기서 이제 짤짤이를 치자고. Hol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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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ld. 위치 사수. 그렇지. 홀드가 이건가? 뭐야, 앞마당은 이거 5뮤탈리스크면 깰 수 있지 않나? 오케이. Overlord 하나. 오케이, 가자 이제. 좋았어. 이거 뭔지 모르겠지만 깨면 돼요. 자, 이렇게. 자, one spore 깨자. 하하하하하하. 나하하하. 이러면서 본진 올라가 버리게. 뮤탈리스크랑 같이 싸워버리게. 이것이 바로 운영이다. 수중전. <laughs> 나이스! 좋았어. 어이씨, 좋은데? 야, 근데 뭐야, 게임 개 시원해요. 야, 그 방수 마우스는 없냐? 방수 마우스? 방수 마우스 있으면은 방수 마우스도 좀 같이 해가지고. 야, 막말로 나 수영장에서 노트북으로 방송해야겠는데? <laughs> 잠깐만. 야, 방수 마우스는 없어요, 여러분들? 방수 마우스? 이게 근데 뭐 방수는 방수인데 밀면 떼밀리겠다. 잠깐만, 30분밖에 방수가 안 돼요. 약간 이 그 개왕권 같은 느낌이야. 30분짜리 방수기 때문에 한번 좀 빼도록 하겠습니다. 예, 어우, 씨, 물이 막 뚝뚝뚝 뚝뚝 떨어져. 야, 물 여기도 한번 담가보고, 반대쪽도 한번 담가보고. 야, 좋은데. <laughs> 자, 나 이거 어쨌든 요거면 됐어. 이거 숙제 아닙니다. 이거, 어휴.
아유, 바닥에 진짜 바닥에 아이고.